샬롬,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며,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바꾼 다섯 자매들입니다. 제가 한 예술가의 이름을 불러드릴게요. 이 사람의 이름이 좀 깁니다. 파블로 디에고 호세 프란시스코 데 파울라 후안 네포무세노 마리아 데 로스 레메디오스 크리스핀 크리스피아노 데 라 산티시마 트리니닷 루이스 피카소. 참 길기도 하죠. 제가 방금 불러드린 것은 바로 미술가 파블로 피카소의 전체 이름입니다. Full name입니다. 혹 우리 가운데에 자신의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지요? 때로는 젊은 시절, 아니 평생 자신의 이름을 좋아하지 않으면서 사시는 분이 계심을 보았습니다. 그 이름의 뜻이 때로는 딸이 아닌 아들을 낳고 싶어 하는 마음으로 지어진 이름도 많이 있죠. 말자, 말녀, 말순, 끝순, 필녀, 필순. 하지만 요즘은 딸을 더 선호하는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였던 시기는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인데요. 그 당시에는 사람들에게 아들이 없다는 것은 자신의 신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것과 같았고 큰 수치 중에 수치였습니다. 만일 집안에 아들이 없다면 노동력은 물론이고 대가 끊기고 또 자신이 늙으면 부양해 줄 사람이 없는 것이 되죠. 그래서 여자는 인구수에 들어가지 않았을 뿐더러 고대 로마나 중국, 인도 등에서는 딸을 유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당시 아이가 태어나면 생존율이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니 한 명만 있어도 안 되고 최소한 몇 명은 있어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슬로밧이라는 사람은 한동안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내가 임신을 해서 드디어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의 이름을 말라라고 명합니다. 말라라는 뜻은 질병이라는 뜻입니다. 슬로밧 부부가 아들을 출산하기를 얼마나 기대했었는지 또 마음에 병이 들었었는지 이란 간절하고 아픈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둘째를 임신하고 낳았는데 또 딸입니다. 이제는 그 이름을 노아라고 붙입니다. 노아란 안식이라는 뜻이거든요. 평안하고 쉬기를 원했는지 안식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세 번째 또 아기를 낳았는데 또 딸입니다. 이 딸에게 이제는 호글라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호글라라는 말은 자고새라는 말인데요. 예레미야서 십칠 장 십일 절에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고새는 남의 알을 부화시키는 어리석은 새인데 그 새가 부화되고 나면 날아가 버리는 허망한 꼴을 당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딸, 딸, 딸을 낳았으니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마 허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인이 또 임신을 하고 아기를 낳습니다. 또 딸입니다. 그 이름을 밀가라고 붙이는데요. 그 이름은 왕비라는 뜻입니다. 슬로밧이 이제 이름을 확연히 다르게 명하는 것을 볼 때 아마 보이지 않는 슬로밧과 그의 아내의 믿음과 결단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들은 우리의 소중한 딸이며 왕비처럼 존귀한 자들이다. 그리고 그렇게 키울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그의 아내가 임신을 하는데요. 물론 슬로밧이 기대도 했을 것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는 아들을 주시려나 기대하는데 또 딸입니다. 슬로밧 부부는 이 다섯 번째 태어난 딸에게 이름을 디르사, 기쁨이라고 붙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다섯 딸을 기뻐하며 존귀한 딸들로 당당하게 키웠습니다. 광야 사십 년의 여정이 다 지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새 땅을 분배받기 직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인구조사를 모세에게 명하셨습니다. 모세의 마지막 사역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제 여호수아에게 직임을 물려주고 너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라 말씀하셨거든요. 광야에서 이 두 번째 인구조사에 이제 슬로밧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광야 사십 년의 여정에서 출애굽한 이십 세 이상의 모든 남자들이 다 죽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슬로밧 다섯 딸들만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 그 시대 가장 비참한 최극빈층이 바로 고아와 과부였습니다. 지켜줄 부모가 없는 고아, 지켜줄 남편이 없는 과부. 그런데 이 다섯 명의 슬로밧의 딸들이 백주 대낮에 모세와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그리고 전체 회중이 모인 곳에 당당하게 나옵니다.
당시는 여성들이 대낮에 마음껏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우물에 물을 길러가거나 남편이나 아들이 동행해주면 바깥 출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섯 명의 고아들이 무리 앞에 당당히 나와서 모세에게 요청합니다. 아마 인류 최초의 여성 시위라고 할까요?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나쁜 무리들처럼 하나님을 거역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자신의 죄로 죽었습니다. 어찌 우리 아버지가 아들이 없다고 아버지의 이름이 없어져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슬로밧의 딸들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받았어야 할 몫을 우리에게 주소서. 그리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게 하소서. 이란 당돌찬 요구에 백이십 세의 모세는 깜짝 놀랍니다. 모세는 잠시만 기다려보아라 하고 얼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여쭈어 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 맞다. 그 딸들의 말이 맞다. 반드시 아버지 이름의 땅을 아들이 없으면 그 딸들에게 주어라. 반드시. 그리고 그것이 영원한 법도와 율례가 되게 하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당시 아들이 없고 딸만 있던 집이 이 집뿐이었겠습니까? 아들이 없어 절망하고 기업을 물려받지 못하고 아버지의 이름이 사라지는 수많은 가정들은 이 결정에 덩실덩실 춤을 추었을 것입니다. 약자들을 대변하여 용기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간 이 다섯 명의 자매들, 그들은 세상을 바꾼 여인들입니다. 슬로밧의 딸들은 성경에 다섯 번이나 언급됩니다. 성경에 제가 다섯 형제를 가진 경우를 찾아보았거든요. 골리앗이 다섯 형제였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손가락 발가락이 여섯 개였죠. 또 다섯 형제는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이야기에서 이 부자가 다섯 형제라고 말합니다. 골리앗의 형제들은 힘을 가졌지만 하나님을 대항하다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부자는 부를 가졌으나 그 부로 자신만을 위해 살다 결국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힘도 부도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가장 극빈의 형편에 있었던 슬로밧의 딸들은 용기와 믿음이 있었고 그 아름다운 당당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여성들의 인권을 대변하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얻게 하고 그들을 춤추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소유와 재산이 문제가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이 없어지지 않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다섯 자매가 똘똘 뭉쳐 사회적 관습과 법률을 뛰어넘어 모든 이 앞에 당당히 나아가 현실에 굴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약자들과 억압된 여성들을 위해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갔고 그들이 걸어온 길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걸으며 용기를 얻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현실에 묻혀 살지 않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내가 지금 만들어가는 길 제일 앞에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러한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세상을 바꾼 슬로밧의 다섯 딸들의 믿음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말입니다. 아멘.